천사야, 천사야, 어제는 어딜 갔다 왔었니?
응, 나는 말이야 저쪽 들판에 눈을 뿌려주고 왔어. 그 동네 아이들이 눈이 안 와서 눈싸움을 못하고 있었거든.
그래, 참 좋은 일을 하고 왔구나.
넌 어디 갔다 왔었는데?
응, 난 말이야 길 잃고 우는 아이가 있어서 그 아이가 집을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었어.
우와, 정말 착한 일을 하였구나.
그런데 말이야, 오늘은 천사대장님께서 우리에게 또 어떤 임무를 주실까?
글쎄, 그건 천사대장님이 오셔야 알 수 있지. 아마 오늘도 무척 좋은 임무들을 우리에게 주실 거야.
맞아, 맞아.
야, 저기 천사대장님이 오신다.
와, 야, <laughs> 와.
천사들 다 모였느냐?
네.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천사들에게 맞는 임무를 주셨다. 각자 자기 각자 자기가 맡은 임무를 열심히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자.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임무를 나누어 주도록 하겠다. 먼저 믿음 천사.
네, 천사대장님.
너는 오늘 저기 스위스로 스위스에 있는 산골 마을로 가도록 해라. 그곳에 감기 걸린 아이, 아기가 있다는데 가서 낫게 해주고 오거라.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망천사.
네, 천사대장님.
너는 오늘 저기 아프리카에 가서 비를 내려주도록 해라. 동, 물이 없어 동물들이 목이 말라 하는구나.
네, 알겠습니다.
다음 사랑천사.
네, 천사대장님.
너는 너는 오늘 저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가도록 해라. 거기 그 나라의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가면 마구간이 있는데 거기에서 오늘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다고 한다. 너는 그 하늘에 큰 별을 달아놓고 오너라. 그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마구간이 있는 것을 알게 있음 말이야. 자, 여기 별이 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들 자기가 맡은 임무들을 잘 마치고 돌아오도록 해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는 스루, 스위스로 가야 해. 근데 스위스 가지 무엇을 타고 가지?
하늘 택시를 타고 가면 되지. 하늘 택시를 타면 스위스까지는 금방 갈 수 있을 거야. 오, 지금쯤이면 하늘 택시가 올 때가 됐는데.
어디로 어디 가시죠?
스위스로 가주세요. 오늘은 스위스에 있는 산골마을에 임무를 맡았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뭐, 뭐야, 뭐야. 어떻게 생겼어? 또 나가요?
어디로 모시갑시오?
아프리카로 가주세요. 전 오늘 비를 내리러 아프리카에 가야 해요.
자, 그럼 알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어디로 모실깝쇼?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으로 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흐리군요. 잘못하면 벼락을 맞겠어요.
에이, 천사가 벼락 맞는 경우가 있나요?
음, 저, 음, 그럼요. 저번에 남극을 가던 천사의 머리 위에 벼, 벼락이 떨어져서 글쎄 머리가 홀랑 다 타버렸다는 거 아니겠어요?
진짜요? <laughs> 웃긴다.
네, 정말. 진짜 웃기죠?
네, 정말 웃겨요.
그다음에 아, 이게 자동이 어, 아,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천사도 정말 벼락을 맞는구나. 다리를 다쳤네.
아.
이제 어떻게 하지? 조금 더 걸을 수가 없어. 빨리 이 별을 베들레헴 마구간에 가져가서 달아야 하는데.
어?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머나, 저건 천사잖아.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어, 어떡하지? 어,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윽, 아주, 아, 아, 아주머니들 저 좀 도와주세요.
어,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안 돼. 근데 우리가 지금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다, 오늘 장사 안 할 거야? 다 천사들을 도왔다간 다른 할 일은 하나도 못 한단 말이야.
아, 그래도 저렇게 혼자 쓰러져 있는 게 너무 불쌍하잖아.
꼭 우리가 해야 할 필요는 없잖아. 여기 우리 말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하긴 그래. 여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럼 그냥 갑시다. 가요, 가요.
아, 아, 누군가가 날 도와줘야 할 텐데.
아, 왜 천사가 이런 곳에 있지?
아저씨, 저 좀 도와주세요.
천사인 천사인 어쩌다가 이렇게 되셨어요?
조금 전에 하늘에서 벼락을 맞았어요.
천, 어쩌다가 이렇게 되셨어요? 아니, 이 언니, 제가 도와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그럼 이, 이 별을 베들레헴, 베들레헴에 있는 마구간에 좀 데려다 주세요. 전, 전 오늘 꼭 이 별을 베들레헴 마구간에 가져가서 달아야 해요.
베들레헴이, 베들레헴이요? 거기는 우리 집하고 반대 방향이에요.
네, 부탁이에요. 좀 데려다 주세요.
전 오늘 집에 살이 너무 많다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 일찍 회사도 가야 되고요. 미안해요.
아니, 천사님 아니세요?
네, 저, 맞아요. 전 사랑천사라고 해요.
천사님께서 이런 곳에서 무엇을 하고 계세요?
하늘을 날아가다가 그만 벼락에 맞아 다리를 다쳤어요. 사람들이 몇 명 지나갔는데 한 명도 날 도와주지 않아서 아직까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근처에서 양을 치는 꼬마 목동이에요. 전 아직 어려서 힘은 별로 없지만 천사님을 도와드릴게요.
베들레헴에 있는 마구간 위에 이 큰 별을 달아야 해요. 오늘 그곳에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시거든요.
그래요? 그럼 빨리 가봐야겠네요. 일어나세요. 제가 그곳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정말이에요?
어머, 요셉, 저걸 좀 봐요. 정말 커다란 별이에요.
그렇군요. 내가 마, 평생 동안 말, 많은 별들을 보아왔지만 저렇게 큰 별은 처음 보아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시려고 저렇게 큰 별을 보내셨나 봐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마 사람들이 저 별을 보면 이곳에 우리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알게 될 거예요.
맞아요, 요셉. 저 별을 보니까 마치 이곳에 천사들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래요. 저, 오늘은 아, 정말 축복받은 날이에요.
아, 아. 랄랄랄랄라 별 보며 들려준 랄랄랄랄랄랄라 엄마의 얘기. 내가 어릴 때 잊을 수 없는 별 보며 들려준 엄마의 얘기. 동방 박사들 별 따라오며 저 베들레헴 구유에 태어난 아기 하늘의 영광 버리고 오셨다네.
랄랄랄랄랄랄라 별 보며 들려준 랄랄랄랄랄랄라 엄마의 얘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